자, 콜라 눌러주세요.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안 눌렀는데.
어디 갔다 왔어? 귀한 손님 들어오시는데.
귀한 손님이요? 그래서 귀한 과일을 가지고 왔잖아요, 지금.
<laughs> 아, 그랬구나. 지금 급해, 되게 급해.
네. 왜요?
여러분, 오늘 뚜아뚜지가 오는 날입니다.
뭐라고요?
<laughs> 모른 척 전문.
뚜아뚜지가 와요? 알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빠 기억나?
예.
뚜아뚜지가 우리 집에 처음 온 날 우리가 막 문전박대 했잖아.
예.
네. 네? 아, 여기 아니에요?
그때 그러고 나서 우리가 약간 뭔가 보답을 못했단 말이야.
예. 아, 받은 게 많죠. 우리 나린이 중학교 또 입학한다고 이 친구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뭐 이게 신발인지 아나 봐요, 이 친구는 지금.
<laughs> 새로 산 부츠예요. 새로 산 부츠.
예.
오늘 이제 뚜아뚜지가 놀러 오니까 4학년이 되면 이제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 놀 나이야.
예. 예. 예, 4학년 올라간다. 예.
너네 나가면 뭐 하고 노니?
예.
뭐 사고 뭐 탕후루 먹고 아트박스 사고
아, 됐고. 코인 노래방이라고 해.
뭐라고요?
코인 노래방 하래.
<laughs> 오늘 뚜아뚜지한테 코인 노래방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뭐?
저희 집에 노래방 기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 연결을 해주고 이렇게 동전 바꾸는, 아, 그거 생각해보니까 뚜아뚜지네가 자판기 컨텐츠 되게 많이 했잖아. 우리 동전 바꿔주는 자판기, 뭐 요즘에 음료 자판기도 있대요, 코인 노래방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과자도 나오는 자판기 뭐 이런 걸 만들어야 돼. 우리 미대 오빠 다린이가 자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나린아, 미대 언니야, 일로 와봐.
아, 진짜?
너 빨리, 오빠 박스 있어요 밖에?
박스 많아요.
박스로 너의 실력을 보여줘. 제발 자판기 좀 만들어줘. 엄마가 저거 세팅하는 동안.
아, 우리 나린이 또 이런 거 하면 또 되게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잘하거든요.
큰일 났네, 나린아? 자판기 할 박스가 너무 작은데? 미니 자판기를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일단 이거는 음료 자판기하고 얘로 그거 동전 바꿔주는 자판기. 자, 나린이가 저거 하는 동안 저는 요거를 내리도록 할게요. 스크린. 노래방 화면이죠. 코인 노래방인데 엄청 커, 화면이.
아, 이거 우리 사고선 잘 안 썼어요.
안 썼어. 노래방 진짜 안 썼어.
예, 아, 예, 이거 조명.
다 해줄 거야. 다 해줄 거야.
일단은 저는 노래방 기계를 지금 사용을 안 한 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일단은 전원을 좀 켜고.
먼저 이거 작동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맞나, 리모컨? 오, 된다, 된다.
오, 켜진다.
켜졌다, 켜졌다. 이제 뭔가 나올 거예요, 이제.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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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해? 그 다음.
그 다음에 어떻게 해?
<laughs> 난 모르지. 블루투스를 한다며.
일단 그 뭐야, 저거 스피커나 연결하고 있어봐.
자, 이번엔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아, 마이크 테스트.
아주 잘 되네.
자, 일단 여기를 이렇게 음료 나오는 자리를 뚫었고요. 근데 지금 여기가 너무 박스야. 자판기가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어디서 갖고 왔어?
예봐.
딱이야. 이걸로 포장을 좀 해줘. 엄마는 그 뭐야 음료 그림?
어.
그거 좀 만들어가지고 올게. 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왜냐면 1시간 있다 오거든요. 우리 밥도 안 먹었는데 아직. 이 중에 고르면 돼. 어? 뭐야? 너 언제 일어났어?
나 속이 안 좋아.
누워, 자, 더 자, 더 자.
괜찮아.
더 자.
괜찮아.
뭘 괜찮아. 세수했어요? 한 거야? 아, 로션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해야지. 누나 다 했어. 지금 밑에 정신없어. 내려가봐. 근데 너의 손길이 너무 필요해 지금. 다린이 내려간 동안 저는 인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판기에는 이 음료 그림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오려야 돼요. 뽑은 거 인쇄한 거 오려야 돼요. 아, 마음이 급해. 1시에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12시 14분. 어떡해? 자, 여러분 저 다 프린트 해왔습니다. 자, 이거 붙여 붙여 붙여. 너무 허접해 나리나?
응.
야, 너무 생각도 없이 말하는 거 아니야? 자, 자판기 완성! 자, 이제 어? 언제 조명을 했지?
아, 제가 그냥 싹 다 풀로 그냥 준비 싹 다 했잖아요 지금.
언제? 와! 자, 오빠의 자판기.
멋있죠?
아니, 음료 자판기 멋있지?
아니 조명 멋있냐고요.
아니, 저 음료 자판기. 우리 집 마스코트 되겠어 이러다가 이 세탁기 조금 더 여기다가 돈을 넣는 걸로. 오케이. 어때, 나리 완벽하지? 파이팅! 저기요, 뭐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응.
허접해 너무? 이해해줘 뚜뚜야. 이게 너무 급하게 하느라 지금 어쩔 수가 없었어. 와, 오락기도 해놨네요? 와, 멋진데? 나온다. 이거 가로모드 되니? 가로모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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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랑 마이크 한번 해봐. 오! 오빠 성공! 뭐야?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저는 할 거 다 하고 좀 먹는 것 뿐이에요.
맛있게 먹네. 오, 그 사이 우리 다린이도 다 만들었어요.
응.
뭔가 귀여운데? 여기다 돈을 넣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넣으면은 이렇게 가져갈 수 있어요.
아, 돈을 알아서 가져가는 시스템이야? 이거 자판기 아니에요?
셀프 교환기래.
양심에 맡기는 거야? 자, 다린이가 여기 위에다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자판기 위에다. 오, 좋아 좋아. 뭔가 그럴듯해. 원래 이사하고 뭐 먹잖아.
네.
그거 진짜 맛있거든. 저희는 지금 창업하고 먹고 있어요. 창업하고.
아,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 오늘 창업했거든요.
그나저나 개업기념 오픈 싱어 누굽니까?
뭐 갖다 껴가지고 뭔 말이야. 오빠는 알바해. 저기 뒤에서 음료수 주고 할 사람이 필요해. <laughs> 최첨단으로.
야, 너네 난 사장이고 난 알바냐?
알바야.
응?
다리는 햄버거 먹고 머리 좀 단장하고 오세요. 아, 그거 장인 장모님한테 잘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야, 까치가 놀다 갔냐 네 머리에서? 어?
자, 드디어 손님이 오셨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정중하게 모시고 오세요, 알바님.
예?
아, 사장님이 3명이에요. 다 지켜보고 있다.
정중하게 어떻게 모시죠? 예?
어?
어유, 오셨습니까?
왜 안 계셔?
어유, 예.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 뚜아뚜지.
들어오세요. 정중하게 해야 돼요.
정중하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너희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
예, 들어오세요.
아니, <laughs> 자다가 왔대요. 어떡하지?
잠깐만요. 잠을 안 재웠나 봐요, 지금.
이거, 아니, 잠이 안 깨서 지금 발견을 못하고 있어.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버님이 제일 먼저 발견하셨어요. 우리 오빠님이.
자. 또 죄송해요.
또 좋아한다. <laughs> 뭐야, 뭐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문을 닫으면 어떡해.
죄송해요. 아니, 죄송해요.
너 투명인간이야?
죄송해요.
지금 손님들이 잠이 좀 깨셨대요.
야, 예.
오빠, 알바 뒤로 들어가.
아, 그래요? 들어가요?
들어가. 알바 뒤로 들어가.
어디 본 거?
죄송해요. 자판기 장인분들 죄송해요.
와, 아니
좀 어색하죠? 노래방 노래하려면 노래 왜 웃어요? <laughs> 왜 웃어요?
너들 비웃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나 콜라 먹고 싶은데 콜라 하나 뽑아줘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죄송한데 빨리빨리 좀 해요. 무릎 아파요.
<laughs> 넣자. 여기 동전밖에 안 돼. 자판기가. 사이즈가
접어야 될 것 같아.
다리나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내가 접어야 되게 내가
다리나.
사장님.
<laughs> 500원짜리가 어딨어?
여기.
아, 요거야? 자, 수동이야. 받아.
자, 넣고 500원 넣습니다.
자, 콜라 눌러주세요. 콜라.
콜라.
콜라 눌러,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안 눌렀는데. 아, 고맙습니다. 네.
뭐 하는 거야?
우유였어?
우유 눌렀어, 우유.
언제부터 우유였어? 아까 콜라 아니었어?
우유를 눌러버렸어.
자, 콜라 주세요.
다시
아니, 일단은 우유를 줘야 바꿔주죠.
우유.
예, 그래요.
못 믿겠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뛰어!
저 뛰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오빠 조용히 하라고.
예.
아니 근데 자판기한테 오빠라 그래요?
아, 얘 이름이 오빠.
아, 오빠.
이 회사 만든 회사가 오빠.
아, 오빠 자판기.
말씀하세요.
자,
사회자, 사회자.
반주 나오나요?
나오죠, 당연히 나오죠. 화면도 나와요.
자, 얘들아 일로 와.
빨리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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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뭐야, 왜 아무도 안 해? 왜 안 해? 중단, 중단, 중단.
예.
알바 어떻게 된 거야?
왜요?
노래방 망했어.
아니, 왜요?
아무도 안 불러.
아, 내가 한번 불러줘야 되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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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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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요? 내가 한번 불러줄게요. 저 왜 저렇게 앉아있죠?
어디?
죄송한데?
어머, 세배하라고?
이따가 그거 어떠세요 그러면?
네.
뭐요?
심사위원 한 명 두고 대결 한번 하죠.
예.
누구랑요?
누구랑요?
토깽이네랑 뚜아뚜지네 가족 일상에서.
에이, 우리가 이기지. <laughs> 우리가 이기지.
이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전국 노래자랑 3번 나갔어요.
네.
<laughs> 진짜요?
네.
하지 마.
차에서 맨날 맨날 노래 불러요.
아, 진짜?
잘 불러?
아니. <laughs> 여러분, 갑자기 애들이 마이크를 켰어요. 지금 노래 부르는 것 같아.
요즘 유행하는 밤양갱 부르고 있는데 <laughs> 너무 귀여워. 지금 제가 가서 쳐다보거나 아니면 막 해보라고 하면은 다시 노래를 또 끄고 애들이 그럴 것 같아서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놀아 얘들아. 뿌듯하구나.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야, 우리 어린이들 노래 한바탕 부르시더니 식사를 하고 계셔요. 노래 맛있게, 아, 노래를 맛있게 했니? <laughs> 노래 <laughs> 재밌게 불렀어?
응.
누가 제일 많이 불렀어?
응, 응.
아, 너 제일 안 한다고 했던 애 같은데? 밤양갱을 4번인가 부르던데?
어떻게 알아? 안 들린다며?
아, 맞다. 안 들렸어. 안 들렸어. <laughs> 미안해.
왜요?
아니, 전혀 안 들렸어. 아니, 애들이 우리가 들으면 부끄럽다 그래서 어른들이 있는 2층에선 하나도 안 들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얘들아, 안 들렸어. <laughs> 우리 뚜뚜 이제 간대요. 재밌게 놀았어?
네.
어? 왜 이리 슬퍼해?
너무 아쉽네요.
<laughs> 얼굴이 빨개. 얼마나 뛰었으면.
아쉬워요.
지금 12시 넘었어요. 12시 넘었는데 아쉬워요?
새벽 2시까지, 솔직히 새벽 2시까지 너무.
<gasps> 너희 거의 12시간 노셨어요? 낮에부터. 뚜뚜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한국 오가면 연락 주셔야 돼요.
연락 드릴게요. <laughs> 아니, 너희들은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뭐 하세요?
감사합니다.
배고파요.
노래 부르느라 못 먹었어?
응.
알바생!
네.
사장님들 밥 안 드리고 뭐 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거 다 이거 해가지고 정리하고요.
네. 네.
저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도 못 가고 지금 이러고 있었어요.
우리 사장님들도 화장실도 못 가고 놀았어요. 먹지도 못하고. 알바가 좀 이렇게 챙겨줘야지.
저도 좀 놀고 싶어요.
<laughs> 진심 같아, 오빠. 미안해, 괜히. 아니, 진짜 너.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나 화장실 좀 갈게.
화장실 급해? 갔다. 빨리 가, 빨리 가. 근데 너희 둘이 안 친해?
아?
안 친해?
뭐가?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 누가 보면 싸운 줄 알겠어. 다린이가 보기에는 오늘 노래방 성공인 것 같아, 실패인 것 같아?
성공. 중간에 내가 한 시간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만할래 그랬더니 한 시간 더 해야지 이래가지고 2시간이나 했어.
2시간 노래 불렀어, 너네?
어.
<gasps> 그렇군.
근데 있잖아. 수아랑 나랑 불렀을 때 최고 기록 나왔다. 87점. 너무 빨리 돼가지고 아니 못하겠는데 그냥 계속 이렇게 말했거든?
오.
그랬더니 됐어.
나중에 엄마, 아빠 앞에서도 불러줘?
왜?
내가 너네 노래방 그거 6,000원 결제했다? 한 달 동안 노래만 불러야 되겠어. 아무튼 오늘 재밌었단 얘기지? 성공이란 얘기지? 2시간 놀았으면 성공이네. 다음에도 또 재밌는 거 한번 만들어 보자꾸나.
놀이방.
애기냐? 얘가 지금 보세요. 진짜 12시 반이에요, 여러분. 잠잘 시간입니다. 정신이 몽롱한가 지금 이상한 소리래요.
어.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